안녕하세요. 슈크림의 슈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펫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풀밭에 와봤고요. 사람들이 너무 우글우글 거리니까 자, 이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아지. 이거는 아무 기능이 없고 그냥 귀여운 강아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뭔가 이상하고 <laughs> 수달, 그리고 사자. 뭔가 이상한 사자. 그리고 깨진 에그, 그리고 고양이, 그리고 네온 고양이. 이거는 솔직히 만들기 되게 어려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이 아닌 퓨마. 그리고 이거는 박쥐고요. 탈 수도 있습니다. 타고, 그리고 날 수도 있죠. 이렇게 슝슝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좀 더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네를 한 바퀴 보고, 그리고 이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자동 청소 건조를 완료했습니다. 에어컨 운전을 종료합니다.
<laughs> 고기, 다리, 매머드입니다.
매머드, 매머드.
그리고 이거는 치즈라고 제가 닉네임을 했는데 이거는 생쥐예요, 그냥. 그리고 탈 수 있습니다. 이건 날 수도 있고요. 탈 수도 있습니다. 되게 제가 아끼는 펫이에요. 이걸 팔지도 않았거든요. 자, 이번에는 그리고 이건 타는 니모입니다. 제가 솔직히 니모는 되게 4개 모았거든요. 이게 그 네온 만드는 재료라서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자, 이제는 제가 아끼는 펫이에요. 이거는 완전 오래 전에 이걸 제가 샀었거든요. 되게 사기 힘들었어요. 그리고 이건 황금 펭귄. 귀엽죠? 제가 힘들게 얻은 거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는
골든 그리핀입니다.
아침에 되면 진짜 반짝반짝거려요. 끝.